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이죠. 그래서 오늘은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읽겠습니다. 저희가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이라 하는 곳에 나오시니 저희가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옆으로 좌우편에 두 강도가 못 박혔다는 것은 사복음서 모두 일관되게 기록되어 있는 사실인데요. 그리고 그중 요한복음 십구 장 십팔 절에서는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라고 예수님이 가운데 십자가에 달리셨음을 더 명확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을 두 강도 사이 가운데 십자가에 매단 것은 그저 우연히 그렇게 됐을 수도 있지만 주석서에 의하면 로마 병사들이 좌우편 강도들보다 더욱 예수님을 죄인으로서 부각시키려는 그런 악의적인 배치였다고 합니다. 일리 있는 말인데요. 유대인의 왕이란 죄패에 어울리게 죄인 중에 왕이란 조롱과 경멸의 뜻으로 의도적으로 그렇게 두 강도 사이에 가운데 십자가에 예수님을 매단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가운데 십자가에 매달리신 것을 영적으로 본다면 그들은 모르고 한 행동이지만 여기엔 아주 놀랍고 은혜로운 영적 의미, 의미와 계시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무런 죄 없이 이 두 행악자의 죄 가운데로, 저주 가운데로, 또 고통 가운데로 들어오신 것은 죄와 무관한 예수님이 인류의 죄와 저주와 고통 가운데로 들어오셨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좌우편의 강도 중 한 명은 구원을 받고 또 한 명은 구원을 받지 못한 것처럼 구원의 은혜가 모든 인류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 이후 세상엔 이렇게 좌우편 강도처럼 두 부류의 인간만이 존재를 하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구원을 받은 자와 구원을 받지 못한 자. 보통 성화에서 너무도 많이 본 갈보리 언덕에 이 세 십자가가 있는 장면은 이렇듯 그리스도의 전 인류에 대한 구원의 역사가 함축되어서 담겨져 있고 이 두 강도는 그들 자신 모르게 인류의 대표가 된 것이죠.
누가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매달린 이들을 행악자라 하였고 마태와 마가는 그들을 강도라고 기록했는데요. 그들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그들은 아마도 우발적인 한 번의 범죄가 아닌 남을 해치고 돈을 갈취하는 것들이 그들의 삶의 방식이 되어버린 습관화된 죄였을 것입니다. 성경엔 구원받은 강도가 어느 편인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전승에 의하면 오른편이 구원받은 강도이고 이름은 데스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구원받지, 구원받지 못한 강도가 좌편이고 게스타이라고 하죠. 그들은 바라바 일당이라는 설이 있는데 어쨌든 강도짓을 하는데 서로 협력하는 관계였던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지금의 조폭이나 갱단처럼 같이 서로 공모하고 협력하는 죄의 동업자로서 같이 행악을 하다 같이 붙잡혔을 것이며 같이 신문당하고 매도 같이 맞고 또 그렇게 같이 십자가에 못, 박, 못 박혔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십자가에 매달린 후에도 한마음으로 예수를 욕하고 조롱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사 절에 보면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둘이 같이 욕을 하다가 무슨 일인지 한 강도는 죽음이 임박하자 마음의 변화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극한의 고통으로 힘이 다 빠져서인지 여태까지 무조건 남 탓, 세상 탓만 하던 그런 완악했던 마음이 풀어지고 비로소 누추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된 것이죠. 말하기도 생각하기도 싫은 너무나 추악한 자신의 행적들, 그간 사람들에게 했던 못된 짓들을 생각하면 이렇게 비참하게 이 아주 불쌍한 꼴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게 뭐 그리 억울한 일이 아니라는 생각마저 든 것이죠. 그런데 옆에 있던 예수란 사람을 보니까 오히려 하나님께 저희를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강도는 그제야 예수를 진지하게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소문으로 듣기엔 병을 고치고 죽은 사람을 살리고 자기처럼 죽을 하등의 이유가 없는데 십자가에 매달려 있어 참 이상하다는 생각이 든, 것, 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가 정말 메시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든 것이죠. 그렇게 관심을 갖고 또 생각하니까 예수가 또 메시아라고 믿어지고 그러자 강도에게 예수는 꼭 메시아여야만 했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강도로 살다 십자가에서 죽는 자신의 삶이 너무 비참하고 끔찍하기 때문이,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의 태도를 바꿔서 여전히 욕하고 자롱하는, 조롱하는 좌편 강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여기서 강도가 말한 옳다는 것은 의로움을 뜻하며 의로운 자는 유대인에게 있어서 메시아의 대명사이죠. 그러니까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는 나름의 신앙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좀 더 뻔뻔스럽게 예수께 의지하고자 하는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 보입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생각하소서. 이 우편 강도가 타고난 사이페, 사이코패스가 아니라면 지금까지 강도가 살아오면서 남을 해치고 악하게 산 데에는 성장 과정에서 다 그만한 이유와 상처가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어릴 때부터 제대로 된 부모의 사랑이나 보살핌도 받지 못했을 것이고 그런 불우한 어린 시절은 성인이 된 그를 자연스럽게 죄의 길로 인도했을 것입니다. 또 그렇게 죄악을 행하는 동안 마음의 평안과 행복은 누리지도 못하고 그야말로 그저 좋은 것 하나 없는 최악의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거기다 마지막 죽음까지 십자가에 못 박혀 매달리는 정말 끔찍하게 불행한 인생의 결말로 생을 마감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그는 막판에 극적으로 자신의 인생을 뒤집는 일을 만듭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의 이 한마디는 우편 강도의 그동안의 죄악뿐 아니라 강도가 그동안 겪었던 고생과 서름, 상처들을 아무런 의미가 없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그 대속의 은혜를 받은 최초의 행운의 남자가 되게 한 것입니다. 반면 좌편의 강도는 끝끝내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이렇게 죽는 게 마냥 억울하고 분해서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고 말을 하죠. 이는 당연히 그리스도를 조롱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강도는 그리스도가 갑자기 능력을 행사해서 자신을 십자가에서 내려준다면 믿을 마음이 있는 것은 사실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갑자기 이적을 베풀어서 자신이 십자가에 내려오게 된다 해도 그는 아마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확률은 아주 적었을 것이에요. 그는 그리스도가 누군지, 그가 전파하는 복음, 천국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 지금 당장 이 순간에 십자가 나무에서 벗어나 땅에 다시 내려가기만을 바라는 그런 자였기 때문입니다. 이 오른쪽 우편 강도가 땅을 포기하고 비로소 하늘을 바라봄으로 구원을 받았다면 이 좌편 강도는 끝끝내 십자가에서 내, 내려와 땅을 발에 딛기만을 바라는 그렇게 세상을 포기하지 못한 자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다 보면 이런 강도와 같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죠. 예수님이 있다면 이거부터 해결해주면 내가 믿겠다. 지금 사는 삶이 나아지면 믿겠다. 뭐 돈 좀 많이 벌고 믿겠다. 뭐 이런 말 등이요. 그런데 이런 그들의 말은 그 당시는 사실 어느 정도 진심일 수 있을 것이에요. 그러나 이들은 그들 말대로 삶이 나아져도 예수님을 믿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그들의 관심은 여전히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이러한 사람들에게 좌편 강도에게처럼 아무런 응답을 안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오른편 강도처럼 자신의 누추한 모습을 보게 될 때, 그리고 자신과 세상이 아닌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때, 그제야 예수님이 반응을 하시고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이죠. 좌우편 강도. 이들은 처음엔 하나였으나 예수님의 개입으로 영원히 분리가 된 것처럼 우리 인류 또한 죄로 하나였지만 그리스도가 세상에 들어오심으로 하나님의 자녀와 멸망의 자식으로 나뉘어집니다. 마치 마지막 날에 두 남자가 한자리에서 잠을 자다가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하고 또 두 여자가 똑같이 매를, 매다, 매를 갈다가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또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는 것처럼 한자리에 함께 있었으나 그리스도로 인해서 영원히 분리가 되는 것이죠. 만약 예수께서 이 좌우편 강도 둘 사이에 들어오지 않았다면 이 둘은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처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받았음이라 이 말씀처럼 영원히 저주받은 한 운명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인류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주전주후로 예수님의 나심을 기준으로 세상이 율법과 복음으로 나뉘어지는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중심, 역사의 중심, 세상의 중심에 들어옴으로, 들어오심으로써 우리는 저주에서 벗어나서 구원의 은혜 안에 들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나무에 매달려 죽은 자마다 저주받은 자라는 것은 사실 어쩌면 우리 모든 인류를 말하는 게 아닐까 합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따, 따먹음으로 그와 그 후손들이 그 나무의 저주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죽게 되었죠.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대신 그 저주를 받아서 나무에 매달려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 죄를 사하시고 그 저주를 푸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참수형이나 화형 같은 다른 형벌이 아닌 나무 십자가에 꼭 매달려 죽으셔야 했던 것이죠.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고 저가 남을 구원하였지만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였다라고 한 말은 조롱하였지만, 조롱이었지만 사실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훌륭한 진리의 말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오셔서 수많은 이적을 행하고 사람을 구원하셨습니다. 눈먼 자를 눈뜨게 하시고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능력을 예수님은 스스로 자신을 위해서는 전혀 쓰지 않으셨습니다. 잡히는 순간까지 베드로에 의해 귀가 잘린 말고의 귀를 붙여주는 기적을 행하셨지만 죽는 순간까지 자신의 능력을 남을 위해서만 쓰셨던 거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사 절에서 그중 한 군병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이 군병이 사실 한쪽 눈이 먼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옆구리에서 나온 피가 이 병사의 눈에 튀어 멀었던 눈이 떠졌다고 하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지 않으니 사실이라는 확실한 근거는 없지만 나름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듯 예수님 자신은 십자가에 못 박히고 마지막까지 창에 찔려 물과 피를 다 쏟아 비참하고도 무력하게 죽으셨지만 그 피의 은총을 입은 자는 고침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이런 기적은 우리 주변에 아주 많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받을 저주를 다 받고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 선, 우리는 선악과 나무의 저주에서 풀려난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두 강도 사이에 들어오신 것처럼 우리 가운데로 들어오십니다. 한 가정에서 또는 학교나 직장에서 하나인 듯 같이 대화하고 식사를 하고 일을 하지만 그리스도가 개입하면, 개입되시면 이들은 분리가 되어지는 거죠. 기독교는 하나의, 하나 되는 화합의 종교가 아니죠. 영원히 분리시키는 종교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고 하신 것이고, 그 자식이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왔다고 하신 것이며, 가족이 자기 원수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우리 가운데 사이에 들어오신 예수님을 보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보는 눈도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진지하게 검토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진정 어느 편 강도에 속한 사람인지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자신과 세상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의지하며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말하는 우편 강도인지, 아니면 혹시 화가 잔뜩 난 채 좌편 강도처럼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왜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님이 있다면 어서 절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그럼 그때는 정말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좌우편 강도와 예수님께서 가운데 십자가에 매달리시, 매달리셨던 것에 대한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세상의 죄 가운데로 오신 주님, 우리는 모두 우편 강도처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실은 좌편 강도처럼 오직 이 땅에서의 문제 해결만 바라는 것이 아닐까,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면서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지기 싫어합니다. 오직 현실에서의 고통만 바라고 복을 누리길 바랍니다. 이런 좌편 강도와 같았던 저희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 영의 눈을 뜨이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제자 되게 하옵소서. 우리는 감히 주의 고난에 참여해야 한다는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어느 누가 주가 걸으신 그 길을 걸을 수 있을 것이며 주가 마신 잔을 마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가 걸으신 그 길을 깊이 생각하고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늘 잊지 않는 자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한 주간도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로 승리하는 그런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